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 시장에서 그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뭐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, 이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이고, 그에 비해서 작년에 우리나라 경제를 먹여 살렸던 자동차주들이 좀 기가 죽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남들도 모르게, 아무도 모르게 야금야금 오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그만큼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업체죠. 대표적으로 대우전자부품 같은 경우는 이 제삼자 배정을 통해서 최대주주가 증자에 참여해서 그 이 말 그대로 이제 지분을 더 늘려가고 있고, 시장에서 직접 취득을 통해서도 지분을 늘려가면서 그 향후 기업 실적이 살아나는 부분을 간접적으로 확인시켜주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. 이 대우전자는 자동차 전장 쪽에 다양한 부품들을 만듭니다. 이게 소량 다품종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앞에서 이, 이 회사가 이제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현대 모비스나 만도나 그 한온 시스템이나 다양한 부품 회사들을, 자동차 부품 회사들과 거래를 하고 있고, 또 완성차 업체들, 현대차나 기아뿐만 아니라 지엠이나 포드 같은 해외 업체들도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말뜻은 이 대우전, 이 대우부품의 이런 다양한 전장 부품들이 이 다양한 브랜드의 완성차 업체들의 자동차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좀 사업이 안정화돼 있고 꾸준한 실적을 가져올 수 있는 회사라는 것이죠. 근데 문제는 이 소량 다품종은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하지만 이 대우부품은 이 그동안 축적된 이런 매출들이 쌓여가면서 어느 정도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업체가 그동안 연구개발한 걸 보면 전기차 관련된 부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말뜻은 이 대우부품이 전기차 부품 회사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고 거기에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것이죠. 이 에프디씨 같은 경우는 수소연료 전지에 들어가는 컨버터로서 이거는 향후 미래 수익이지만 이 수소연료 전지차에 대한 그 대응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지난해 실적 중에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자동차 전장 쪽 부품이 전체 매출액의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자동차 전장 쪽에 오리엔트되고 있고 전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, 그러니까 자동차 판매량에 영향을 많이 받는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.
작년 매출액을 보시면 그 기존에 봐왔던 매출 성장세를 야금야금 올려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천억이 넘어서 천백삼십사억 정도의 매출액을 올렸고 영업이익은 이십억 정도를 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순이익도 이억 정도를 만들었는데요. 이게 뭐 이 전환사채를 이 회사가 지금 사 회차까지 발행해 놓고 있기 때문에 이 전환사채가 향후 주식으로 전환돼서 시장에 나오면 파생금융 상품 손실이 발생하긴 하지만 그 전에는 일단은 무엇이건 이 회사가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그 영업이익도 달성하고 당기 순이익도 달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제삼자 배정이나 또 직접 취득 등을 통해서 최대주 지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 제삼자 배정 유상, 유상증자를 통해서 그 아진카인텍이 주주로 들어왔고, 또 이 회사가 아진카인텍이 추가적으로 시장 내에서 주식을 사들여서 지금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과 삼월 이십오일, 이십육일 각각 시장 내에서 주식을 사들여서 뭐 전체적인 지분이 육백이십구만 주까지 지분량이, 지분율이 늘어나게 됐죠. 지분 수가. 이게 이제 천이백팔십육 원 정도 그 시장 내에서 직접 주식을 취득한 겁니다. 그리고 이 회사의 주가를 발목 잡고 있는 건 이 회사가 발행해 놓은 전환사채 일호, 일호, 이호, 삼호, 사호 네 종류를 발행해 놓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네 종류가 각각 이십억씩 해서 팔십억 정도의 전환사채를 발행해 놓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대부분 가격이 천사백 원, 또 이 사 회차 같은 경우는 천이백오십오 원. 그러니까 가격을 조정해서 가격을 더 전환 가격을 다운시킬 수가 있는데, 지금 현재 이 회사는 이렇게 가격을, 전환 가격을 다운시키면서 그 주식으로 전환될 수량이 점점 늘어나서 꽤 큰 수량이 지금 그 대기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럼 이러한 물량이 시장에 나왔을 때 이게 나름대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실적만 좋아진다면 유동성이 늘어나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실적이 지금 당장 또 야금야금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대우부품은 긍정적인 그 미래 가치를 보여주고 있고, 또 현대차와 기아와 국내 공장과 해외 공장 모두에서 이 전기차용 고전압 피티씨 히터를 대양, 그러니까 거의 십 년 장기 계약을 맺고 납품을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천육백억 정도 매출이 되기 때문에 십 년이면 일 년에 한 사십, 사백육십억 정도의 매출을 가져오는 겁니다. 전체 매출액의 거의 한 반 정도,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이 단일 한 건의 사업, 이 계약으로 지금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이죠. 이런 부분 때문에도 최대주주가 직접 주식을 취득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보시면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주가가 계속 흘러내려서 이젠 전환사채가 가장 낮은 가격대까지 가격 전환을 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 흘러내렸습니다. 그에 따라서 이 대우부품의 주, 그 전환사채는 더 이상 주가의 발목을 잡는 그런 요인으로보다는 오히려 이 주식으로 전환돼서 자본 구조를 튼튼히 하고, 물론 그 물량이 시장에 바로 나오겠지만 그거는 지금 현재 가격이 아닌 향후 주가가 많이 오른 다음에나 주식으로 전환될 거기 때문에 이제는 대우부품은 그 올 하반기 시월 달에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 전기차 전용 공장이 가동을 시작할 때 그에 대한 매출도 함께 늘어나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입니다. 그래서 대우부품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 우리가 시샘말로 오늘이 내일보다 싼 그런 주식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. 이렇게 최대주주가 조직적으로 장내에서 주식을 직접 취득하거나 제삼자 배정을 통해서, 물론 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는 업체들, 특히 저가 주중에는 머니게임 하는 업체들이 있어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하지만 대우부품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 자동차 분야의 주인이 있는 회사이고 또 그 주인이 있는 회사에서 나름대로 안정적으로 경영이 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머니게임 하는 업체하고 좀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죠. 그런 의미에서 대우부품은 장기적인 안목으로 해서 보실, 보게 되시면 향후에 지금 당장은 전, 이 전환사채 전환 물량이, 물량이 부담된다 할지라도 이 시, 주식이 실제로 주식으로 전환돼서 나오는 것은 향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의 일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그 사이에 주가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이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되도록 유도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. 그런 의미에서 대우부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것도 장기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좋은 사례가 배울 수 있는 사례가 될 겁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